한 여인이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그 눈물로 예수의 발을 여러분 씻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머리카락으로 예수의 발을 닦아내며 향유갑을 그 발에 다 쏟아 부어버립니다. 그 여인이 예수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라고 되어 있어요. 그애는 하염없이 눈물이 나오는 겁니다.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벌레만도 못한 가장 추악한 나를 당신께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내 인생을 바꿔주셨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습니까? 우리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준 겁니다. 예수의 보혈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여 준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는 겁니다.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눈물로 예수의 발을 씻어 씻습니다. 그리고 그 머리털 닦고 입을 맞추고 향유를 그 발에 부어요. 향유는 너무 귀한 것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향유는 발에 붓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어요. 머리나 몸에 붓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여인은 그 모든 향유를 다 쏟아서 발에다 붓습니다. 어떤 세상에 고귀한 것도, 어떤 세상에 귀중한 것도 예수님께 가까이 가면은 너무 초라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만난 사람은 자신이 드린 헌신, 예배, 충성, 하나님께 드렸던 모든 시간, 물질 과하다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주님께서 나의 예배를 받아주신 한 가지로 너무 고마운 겁니다. 예수님께서 발을 내어주신 것만도 너무 감사한 거예요. 세상에서는 향유 그렇게 비싼 것을, 그렇게 귀한 것을 어떻게 그렇게 발에다 허비할 수 있어? 허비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 여러분의 생명을 내어드려도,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모든 걸 다 내어드려도 절대 과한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지나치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C.T. 스터드가 이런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날 위해, 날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참으로 사실이라면, 그것이 참으로 사실이라면 내가 그를 위해서 바치는 희생은 그 어떤 것도 지나친 희생일 수 없습니다. 아멘. 주님이 나를 위해서 구원하신 것이 참으로 내가 믿어진다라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게 내가 믿어진다라면 그분을 위한 어떤 희생도 지나치다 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예배를 좀 많이 드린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혹시 난 헌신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 난 너무 많이 주님께 충성했어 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너무 부족합니다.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면 그분을 위해서 희생이 어떤 것도 지나친 희생은 없습니다. 과한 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고백합니다. 너무 부족합니다. 마땅해야 될 걸 나는 한 것뿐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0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해야죠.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쓸데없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사랑은 아주 분명해요. 사랑하면 엎드리게 돼 있어요. 사랑은 대상 앞에 모든 걸 다 쏟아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만 보여서 바로 그곳에서 예배하십시오. 그곳에서 충성하십시오. 그곳에서 사랑하십시오. 그곳에서 헌신하십시오. 미랄 되십시오.